말씀에서 답을 듣다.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떠올리게 되는 여러 가지 질문과 의문에 대해 성경 말씀에 입각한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우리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문제들, 그 문제의 의미와 바른 답을 말씀 속에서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입니다.
목사님, 오늘의 주제는 신약성경에 나온 옥합을 깨트린 여인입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다양한 일화 가운데 이 옥합을 깨트린 여인 이야기도 참 많이 회자되고 있고 설교에도 많이 등장하죠.
맞습니다. 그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스토리입니다.
목사님께서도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이야기에 대한 배경 또 내용들을 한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 말씀은 마태복음 26장과 마가복음 14장, 요한복음 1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누가복음 7장의 기록은 유사하나 다른 옥합 사건입니다. 공간적으로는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예수님이 적대 세력에 의해 체포당하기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내용적으로는 한 여인이 매우 귀하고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트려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아낌없이 부은 사건입니다.
우리의 이목을 끄는 부분은 이 여인이 예수님께 드렸던 그 향유의 가격이죠.
네.
굉장히 비싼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마 이 여인이 처녀였으면 평생 혼수 자금으로 모은 전 재산이라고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옥합이었습니다.
네, 오늘날의 금액으로 환산하자면 몇 천만 원 또는 몇억 원에 이르는 그런 고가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오늘날의 시가로 따져서도 그 정도의 비중을 가지는 금액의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여인의 돌발적인 행동을 보면서 깜짝 놀랐을 텐데요. 특별히 이 사건이 신약 성경에서 가지는 비중은 어떤 부분에 있다라고 보십니까?
이 사건이 여러 각도에서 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사건의 의미를 당신의 장사 지냄을 예표하는 것으로 규정하였기에 중요합니다. 저는 또 다른 그 관점에서 하나를 제시하고 싶은데요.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의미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신데 예수님께서 실제로 육적으로 기름을 받은 것은 이 여인의 옥합을 깨뜨린 사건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기에 그 의미가 깊고 높다고 해야 마땅합니다.
예수님께서 장사지냄을 예표하는 사건이다. 사실 당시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나는 죽을 것이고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몇 번 하셨는데 당시의 제자들도 잘 이해를 못했잖아요.
네, 그 이유는 그 향유는 어떤 분이 임종을 하였을 때에 시신을 마지막으로 깨끗이 씻겨드리는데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제 십자가상에서 죽을 것이고 십자가상에서 내려진 다음에 돌 무덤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람들이 나를 깨끗한 향유로 씻을 것이다. 그걸 미리 이 여인이 내가 아직 살아있을 때에 이렇게 십자가에서 수난을 받고 죽고 장사 지내봐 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행위로 나타낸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제자들에게 해석을 전해주셨던 것입니다.
네. 흔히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헌신을 표현할 때 이 옥합을 깨트린 여인 이야기를 많이 들곤 합니다. 이런 예시들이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을까요, 목사님?
그렇게 흔히 말씀이 되어지는 배경에는 이것이 그 여인이 그 나이 때까지 평생 모은 전 재산을 의미하는 것이었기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은 자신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예수님께 쏟아붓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을 증언하고 증거하였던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흔히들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들이 갖는 공경이나 또 예수님을 갖다 흠모를 넘어선 그 여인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시기에 예배의 대상자이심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예배의 표정을 보여줬다. 그런 각도에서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묵상하는 데 있어서 오해의 여지가 있는 부분은 어떤 면일까요?
가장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향유 사건이 한 건이 아니라 두 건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의 기록이 제1 향유 사건이고 누가복음의 제2 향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1 향유 사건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고 제2 향유 사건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제1 향유 사건은 예수님께서 장례 지냄을 예표한다고 규정하셨고 제2 향유 사건은 예수님께서 많은 죄를 사함받았다는 증표로 규정하셨습니다.
네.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의 향유 사건과 누가복음의 향유 사건은 다른 것이다.
네.
이 부분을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 크리스찬들도 꽤 많이 계시지 않나요?
이걸 인식하지 못하는 주석도 꽤 됩니다. 네.
중요한 오류인데요.
얼핏 보면 비슷해요. 그런데 분명하게 각각 다른 장소에서 되어 있다고 분명히 나와 있고 여인에 대한 표기도 다릅니다. 하나는 그 여인, 한쪽은 죄 많은 여인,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여러분은 지금 말씀에서 답을 듣다를 듣고 계십니다. 찬양 한 곡 듣고 계속해서 대화 이어가겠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마른 막대기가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쓸모없었던 살아남은 제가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주님의 어린 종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길 헤매이던 미련한 어린 양 아닙니까?
말씀에서 답을 듣다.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여인들은 오늘날의 여인들과 상황이 많이 달랐죠. 남녀 차별이 존재했고요.
맞습니다.
또 인권이라고 할 정도의 권리도 갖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당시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던 랍비 예수님과 그 무리 안으로 이 여인이 용감하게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준비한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이 여인에게 있어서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겠죠.
여인의 굉장한 결단과 용기가 필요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전 재산을 쏘아붓는 행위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했을 겁니다. 또 하나, 그런 여인이 중요한 결단을 앞두고 그 여인에게 왜 그런 행위를 하도록 유도한 것이 무엇이었는가를 생각해 보면 그 여인은 예수님이 온 세상을 구원하게 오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믿었기에 그런 행위가 가능했다고 추정해 봅니다.
그 용기로 인해서 예수님은 그 여인의 이름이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라는 또 극찬을 해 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예수님께 <laughs> 실제로 기름 부음을 한 사람은 그 어떤 선지자도 아니고 그 어떤 제사장도 아니고 이 여인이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대단히 역설적이고 놀라운 또 성경의 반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무덤에서요, 목사님.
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처음 발견한 사람들도 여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성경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를 표현하는 말 가운데 몇 가지 중요한 문구가 있습니다. 하나는 갈릴리 사람들이라는 표현이고요. 하나는 나사렛 사람들이라는 표현이고요. 하나는 예수님을 끝까지 섬겼던 여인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수난당하고 운명하실 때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뭐 예수님 제자도 있긴 했습니다만 훨씬 더 많은 여인들이 있었다는 것은 많은 시사점을 우리들에게 던진다고 봐야 마땅합니다.
그러네요. 정말 예수님께서 중요한 메시지를 이방인들, 여인들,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과 같은 어린이를 통해서 표현해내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 놓쳐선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 사건과 더불어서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 좋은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목사님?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다른 향유 사건을 통해 우리들이 서로 대조해 보면 상당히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것과 연계해서 오늘은 다루지 않았지만 누가복음서에 있는 향유 사건도 같이 대조해서 보시면 많은 시사점을 발견하고 성경의 풍부한 교훈을 얻으실 것이라고 믿어서 누가복음서에 기록된 향유 사건도 검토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사람들은 깜짝 놀랬고 예수님은 기뻐하셨고요.
네,
그 사건을 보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한 그 여인을 비판했던 또 가룟 유다가 등장하잖아요.
맞습니다. 이 여인이 굉장히 값나가는 순전한 향유 나드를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 부었을 때에 그것이 얼마나 값진 향유라는 것을 알았던 전대를 맡은 가룟 유다와 또 그 외에도 그 주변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복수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허비하느냐, 낭비하느냐, 이것을 가난한 이들에게 팔아서 도움을 주었으면 더 좋을 것이라고 실책하는 모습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건을 바라보시는 태도이기도 한데요. 그건 뭔고 하니 불우한 이들을 돕는 구제보다 예수님 당신을 향한 예배가 예수님 보시기에는 우선이고 더 중요했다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가 예배당을 건축하거나 또 선교를 하거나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해 나갈 때 비판적으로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또 잘 협력하지 않는 <laughs> 분들이 종종 계시지 않습니까, 목사님?
그 성경이 굉장히 다양한 면에서 독해될 수 있는 면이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겸손히 인정해야 합니다.
네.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봉헌하고 헌금을 하고 또 섬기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과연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개교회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는 조금 더 살펴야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교회가 교회 건축을 하든지 혹은 구제 사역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좀 더 지혜롭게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참 예민하고 어려운 부분입니다. 헌금이나 또 봉사와 헌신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헌신을 보면서 본인과 비교해서 비판하거나 또 거기에 대한 열등감을 갖거나 또 반대로 우월감을 갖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 또 존재할 수 있잖아요, 목사님.
맞습니다. 그 교회에서 어떤 이들의 헌신이 어떤 이들에게는 열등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의 헌신이 본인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월감으로 이렇게 깃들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들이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쪽 입장이든 저쪽 입장이든 저는 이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아래에서 좀 겸손한 태도를, 겸손한 자세를 이렇게 견지해야 된다. 그럴 필요가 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수님의 장사지냄을 예표했던 옥합을 깨트린 여인 사건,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있었던 제자들보다 또 당시에 율법을 잘 알았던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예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또 깊이 사랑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목사님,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 삶에 적용할 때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이라면 말씀으로 좀 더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물질적인 관점에서 이 여인의 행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행위를 신앙적인 행위로 평가했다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바른 초점을 갖고 있나 어떤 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의 헌신이 어느 만큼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저축한 재산 전부를 주님께 기꺼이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는 헌신이 그 어느 만큼인지 또 어떤 자리에 있는지 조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여기서 헌신이라 하면 물질의 봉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자체가 주님께 얼마만큼 다가섰는지, 또 우리들의 인생 전체가 주님께 어떤 쓰임새로 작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살펴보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에서 답을 듣다 옥합을 깨트린 여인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새누리교회 장성 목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말씀에서 답을 듣다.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 새누리교회 전국번호 1855-1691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